안녕하세요. 부티비 구독자 여러분, 부동산 알일일사 윤지해 수석연구원입니다. 어, 금주에 이제 서울시에서 중요한 발표를 해서 어, 그걸 중심으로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이 토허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지금 시장에서의 논란들이 있습니다. 어, 그런 와중에 서울시가 지난 한 이월 십이일에 어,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이제는 조금씩 순차적으로 풀어보겠다 했다가 뭐 이 푼 기점으로 해서 잠삼 대청이라고 하는 지역들이 원래 변동률이 주간 단위로 한 영 점 일공, 영 점 일공 이하 이 수준에서 머물다가 순식간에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어제자 기준으로 보게 되면 영 점 칠구, 영 점 팔공 막 이렇게 오르다 보니까 주간 단위라는 걸 기준으로 하면 뭐 월간 단위로 봤을 때는 뭐 이에서 삼 퍼센트 누적치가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보면 월간 단위의 이 고가 지역에서 한 삼 퍼센트 오르는 거는 굉장히 급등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가 어 뭐 부랴부랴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다시 묶었는데 이 강남 삼 구와 용산구 전체를 아파트 대상으로 다 묶었습니다. 다 묶다 보니까 어 기존에 원래 이월 십이일에 그 발표할 때 원래 이제 노선으로 잡았던 부분들과 굉장히 배치되는 내용들이 있어서 그 부분 좀 점검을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. 이때 당시에 이제 이월 십이일에 이제 잠삼 대청이라고 하는 강남권들 이제 풀 때 그때 당시에 이 광범위한 규제를 앞으로는 핀셋으로 관리하겠다라는 내용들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과도한 이제 그 재산권 행사 때문에 이 시민 재산권 보호가 좀 안 된다, 그래서 풀겠다 했던 것들이 있고요. 그리고 앞으로는 여러 전문가들 의견을 들었을 때 하락 전망들이 좀 나오다 보니까 앞으로는 이 시장을 조금 활성화시켜야 되겠다라는 이슈가 있었는데 웬걸 이제 너무 활성화된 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요. 그런 와중에 그때 당시에 이제 보도자료 내용을 보시면, 아, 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일시적인 효과는 있으나 이게 이제 이행되는 동안, 이제 오 년 동안 묶이는 동안 그 효과가 이제 미미해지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다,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이제 빗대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이 규제를 통해서 가격이 잡힐 거냐에 대한 부분들은 앞서 설명드린 그 연구 용역 결과에 따르면 단기적인 효과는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규제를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한 번에 충격요법으로 하게 되면 아, 당장에 이제 거래 감소 효과 그리고 가격 상승폭이 좀 둔화되는 효과들은 기대할 수 있다 정도에서 볼 수 있고요. 다만 이제 여기서의 이제 추가적인 질문은 그래서 하락으로 이끌 수 있냐라고 보면 하락으로 이끌 정도의 요소는 아니다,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. 그 이유는 아, 기존에 이제 규제 지역으로 남아있는 곳들이 있잖아요. 아벼 목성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지역들. 그래서 압구정을 한번 보시면 지금도 그 규제 지역으로 남아 있으나 여전히 천정을 찍고 역대 가본 적 없는 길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의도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찬가지로 기존 고점들 경신하면서 역대 최고가들 경신하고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주간 단위로 뭐 영 점 팔공 퍼센트 수준에서 오르던 것들이 뭐 영 점 오공, 영 점 사공 이렇게 상승폭이 둔화될 수는 있으나 그게 하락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그 연구 결과에서 보듯이 단기적으로는 그 부분들이 상승폭이 둔화될 수는 있으나 기존의 규제 지역들이 증명하는 부분들에서 확인했듯이 결국은 이제 고점 회복 혹은 신고가 이런 부분을 아주 그 저해할 수 있는 요소로는 작동하기 어렵다라는 게 첫 번째 결론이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여러 이제 언론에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, 그래서 풍선 효과가 바로 이행될 거냐? 바로 이제 근접한 지역들 있잖아요. 이제 마용성에서 보시면 마포구와 이제 성동구 일대가 있을 거고, 강남 삼 구에서 보시면 이제 동작구와 강동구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지역들로 바로 이행될 거냐에서는 사실은 즉각적으로 풍선 효과가 그쪽으로 이행된다고 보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주거에 대한 그 수요 관점 혹은 투자에 대한 수요 관점에서 애초에 목적지가 용산이었다, 혹은 애초에 목적지가 강남 삼 구였다, 이렇게 되면 처음부터 바로 포기하진 않습니다. 바로 포기하고 인접지로 넘어가기보다는 그 지역에서 해결할 방안들을 찾겠죠. 그래서 우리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얘기할 때 보통 이제 토지거래 금지구역처럼 이해를 하시는 경향성이 있는데 거래는 됩니다. 다만 거래의 그 조건이 까다로워지는 거죠. 그래서 조건이 뭐냐면 일단 집주인들이 이 년 실거주를 하라가 조건입니다. 조건이고, 이걸 샀을 때 자금 조달 계획서들을 겸비해라. 그리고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면 나머지 주택을 뭐 팔아라. 혹은, 혹은 잔금일을 원래 뭐 지금 이제 계약 시점까지는 아직 괜찮습니다만 잔금을 강남에서는 한 육 개월 혹은 뭐 팔 개월 이렇게 길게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런 경우도 삼 개월 이내로 일반적인 잔금 납부 시기로 축소하라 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럼 무슨 얘기냐면 자금력 있는 실수요자는 결국은 살 수 있다가 정확한 표현이죠. 그래서 실거주 요건도 충족하고, 그리고 자금 조달 계획도 뭐 명확하고, 그리고 뭐 본인이 가지고 있는 주택이 있다면 그분들을 파는 것들, 이런 것들이 명확하다면 그 경우는 허가를 해줍니다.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그 이슈는 규제 지역에 따라서 이 지역에 자금력 있는 실수요자만 들어올 수 있다가 맞고요. 거기에 이제 추가적인 풍선 효과, 이 차적인 풍선 효과는 아파트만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, 예를 들어서 이제 용산구에 가면 고급 빌라도 많습니다. 고급 연립들이. 그렇다 보니까 아파트 쪽에서 규제 사항들을 고급 연립 혹은 비아파트 쪽에서 우회하려는 그 지역에서, 예를 들면 이 교육과 관련된 혹은 직장과 관련된 문제점들은 그 지역에 거주해야 해결되는 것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 지역의 비아파트 유형에서 해결하려는 게 첫 번째 풍선 효과고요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행되는 과정이 이제 매수 포기죠. 이제 더 이상 이 지역에서는 살 수가 없다. 그러면 앞서 지금 이제 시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마포, 성동, 그리고 동작, 강동 일대로 풍선 효과가 이행될 텐데, 당장 이 시장에서 바로 포기가 일어나기는 어려운 구조다라는 거를 일단 설명을 드리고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풍선 효과가 있다는 맞습니다. 맞으나 당장 있다에서는 조금 해석을 조금 달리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걸 설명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질문은, 그래서 이 지역의 전월세 가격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에 대한 질문이에요. 근데 여기서는 조금 이제 이견이 좀 생길 수 있는 거는, 결국은 집주인이 되면 본인이 실거주 하라잖아요. 근데 이 집주인이 되는 수요가 어디서 오냐가 되게 중요합니다. 만약에 자체 전월세 시장에 있던 분들이 매수를 통해서 실거주를 하는 거라면 전세의 총량에는 큰 변화가 없으나, 반면에 외부, 한마디로 강남 삼 구와 용산구가 아닌 지역에서 상급지로 이제 그 전월세 시장에서 넘어온다면 결국은 이쪽에 전세 수요, 그러니까 전세 물건 자체를 줄이는 이슈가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촬영하기 전에 기존의 이제 규제 지역, 토허제로 돼 있는 지역들의 전세 가격 흐름을 연간 단위로 쪼개서 한번 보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지역 대비 좀 많이 오르는 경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기존에는 핀셋 규제였죠. 일부 동을, 법정동을 기준으로 규제를 했는데 이제는 그 구 단위로 아예 넓혀버렸으니까 이 지역의 전월세 가격은 상당히 불안하다 정도의 결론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경로상에서 봤을 때 지금 이제 그 어떻게 보면 다음 주 그 월요일, 한마디로 이십사 일부터 이제 시행이 되는데, 그 사이에 계약을 빨리 서두르려는 지금 경향성도 가지고 있습니다만, 그 사이에 빨리 매각을 하려는 이슈도 동시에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급매물과 가격이 오르는 부분들이 상충되고 있는데, 이 과정들이 이제 월요일을 기점으로 해서 그 지역이 이제 전체적으로 묶이다 보니까 거기서 여러 가지 재산권 행사 제약에 따른 부작용들도 나타나면서 향후에 풍선 효과에 의해서 조금 더 이행되는 과정은 필요한데, 나머지 지역들, 예를 들어서 그 영등포구에 위치한 여의도 일대, 혹은 마포구 일대, 혹은 성동구 일대, 혹은 강동구 일대까지도 향후에는 뭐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일 여지가 있다. 실제 그 대책 내용도 보시면 앞으로 더 불안해지면 규제 지역들을 총동원하겠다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 얘기는 앞으로 풍선 효과에 의해서 가격이 이렇게 되면 결국은 그 외의 지역도 묶이니까 이 규제 지역으로 묶였을 땐 패키지로 묶입니다. 그래서 세금, 대출, 청약 조건들이 까다로워진다는 점 일단 인지하시고, 그 외의 지역들에서 내 집 마련하실 때 향후 규제 지역으로 묶일 수 있는 부분까지 고려하셔서 어, 현명한 의사결정하시길 바랍니다. 예, 금주는 아, 이 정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